선수들이 지금 경기 전에 또 몸을 풀고 있는데요.
네.
정말 오늘 경기 너무나 많은 배구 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죠.
여기서
이재영 대각 공격 이소영 받았습니다. 안혜진 후위 공격 강소휘!
나이스 플레이예요. 선수들이 영리하게 플레이.
왼편 이소영 이번엔 대각 공격 들어갑니다.
<laughs> 네. 자, 속공의 빈도수가 높지 않습니다. 특히나 GS칼텍스 문명화 선수는 공격보다는 블로킹을 많이 가담하기 때문에 이주아 선수가 굳이 속공 블로킹을 따라 붙을 필요가 없겠죠.
네. 김연경 받고 이다영, 김연경 선택! 이소영 수비 됐습니다.
수비 됐어요.
2단 러츠 후위에서 러츠 득점!
네.
한 점 차.
자, 일단 GS칼텍스 선수들이 오늘 수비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계속해서 버티다 보면 분명히 기회는 오거든요.
네.
대각 쪽에
겠습니다.
네.
강소휘 강한 서브. 루시아 막혔어요. 막혔어요.
블로킹이에요.
이소영.
분위기를 잡으면 또 분위기를 잘 타는 팀이 GS칼텍스이기 때문에 지금 그 분위기를 조금씩 잡아가고 있고, 지금은 공이 약간 안쪽으로 짧으면서 거기에 대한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던 GS칼텍스입니다.
네. GS 칼텍스가
선수가 블로킹 뛸 때 직선 쪽이 안...
안혜진 러츠 쪽으로 막혔습니다. 한수지 이소영에게 이소영 득점.
그렇죠. 네. 지금 이소영 선수가 한 타임 빠르게 블로킹 손이 완벽하게 들어오기 이전에 처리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어제 이소영 선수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쉰 게 어쩌면 오늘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일단 체력적으로는 좀 힘이 남아 있습니다.
어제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네.
준결승에서. 이소영의 서브 에이스!
서브! 네.
이제 한 점 차.
자, 오늘 GS칼텍스의 목표는 이 리시브의 타겟은 이재영 선수로 삼았습니다.
네.
1세트의 점유율이 한 70%가 넘어가고 있는데 리시브 효율도 지금 많이 떨어뜨려 놨거든요.
네. 이소영의 서브 에이스. 이번에도 리시브 흔들렸어요. 루시아 쪽 수비 해내는 GS 칼텍스.
자, 떨어지고 나쁜 거 하네. 어쨌든 공격적으로 가줘야 된다. 자, 제스!
그렇죠. GS칼.
김연경 쪽, 김연경 대각 받아내나요?
자, 살리네요.
살려내나요? 살려냈어요. 그대로 넘어간 공. 이다영 누구 선택? 김연경 선택!
나이스 블로킹이에요.
막혔어요! 막혔어요!
네.
러츠 다이렉트!
거기에 대한 대비가 되면서 지금 깊은 대각 수비도 잘 되고 있는 GS칼텍스고요.
흥국생명 작전 타임을 요청할 수밖에.
선수들은 약간 지금 분위기가 다운돼 있으면서 지금 계속해서 첫 번째 공을 이재영 선수에게 많이 주다 보니까 이재영 선수도 약간의 불안감을 느끼고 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점유율적으로 김연경 선수에게 많이 몰리는 모습이고요.
네.
거기에 대한 대비가 잘 돼
후위 김연경 살려냈어요.
카운터 됐어요.
살려냈어요. 러츠 후위에서 후위에서 후위에서.
자, GS 선수들이 1차적으로 첫 번째 대비를 모두 김연경 선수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GS 나름대로의 오늘 작전을
GS칼텍스 세트 포인트인데요. 이소영 2단 오른쪽 입장. 이소영 이소영 해결하나요? 이소영 수비됐습니다.
수비 좋아요.
후위에서 김연경, 김연경 살려내는 GS칼텍스. 동점 찬스 흥국생명. 왼편 이재영 러츠 받습니다.
수비 되네요.
2단 이소영 길게 이소영이 GS칼텍스의 세트를 가져옵니다.
<laughs> 네. 자, 글쎄요. 이 세트를 따내는 것도 선수들 굉장히 열정적으로 해줬는데 좋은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정말 뜨거운 1세트가 펼쳐졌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제천입니다.
또 급했고 연결이 첫 번째가 급하다 보니까 같이 다 급해지는 모습이죠.
네, 이소영 선수의 속공 막혔습니다.
네.
이소영 대각 길게 꽂아 넣습니다.
네. 자, 이소영 선수가 레프트에서 때릴 때 오늘 흥국생명 선수들이 리시브도 흔들리는 것도 있지만 블로킹 타이밍이나 위치 선정이 약간씩은 좀 잘못돼 있거든요.
네,
또 손 모양이 계속해서 따라다니면 안 됩니다.
한수지의 서브. 김연경 이동 공격 막힙니다.
나이스 워킹이에요.
이소영 블로킹.
네. 자, 제 선수들이 흥국생명 선수들의 플레이를 읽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디로 때릴지도 계산이 돼 있고요.
그렇군요. 완벽하게 막아낸 이소영. 이소영 받고요. 이소영 강하게 블록아웃 만들어냅니다.
지금도 네. 이소영 선수는 점프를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블로킹 타이밍도 좀 빨랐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또 네트에 붙어서 뜨면 손 모양이 들어가지 않고 위로만 뻗거든요. 그 손 모양을 보고 공격을 하고 있는 이소영 선수고요.
오늘 이소영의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러츠의 서브.
이다영 쪽으로 속공 받아냈고요. 누구에게? 이소영 다시 한번 엄청난 각도.
나이스 공격이에요. 네. 이소영 선수가 어제 하루 경기를 뛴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남아 있고요.
네.
또 블로킹은 오른쪽으로 흘러가면서 따라가다 보니까 왼쪽 손이 계속해서 현재 오늘 경기에 공격 성공 좋은 팀이고 수비 조직력도 굉장히 좋으면서 같이 하는 플레이.
네. 6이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넉점 앞서있는 GS칼텍스 이소영 서브. 김연경 커버됐습니다. 누구에게? 후위 러츠, 러츠의 공격! 5점 앞서 있는 GS칼텍스 이재영, 김연경 하이 볼!
아, 수비 되네요.
이소영 나이스 수비! 오픈. 이재영, 이소영 수비 넘깁니다.
네.
그대로 넘기는 GS칼텍스. 이재영 길게 나갔어요.
지금 왜 공격 범실이 되냐면 오늘 대각 쪽 수비를 GS 선수들이 너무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도 김연경 선수도 다시 코스를 바꿔서 길게 한번 때려봤고 이번에도 대각을 잡으니까 직선 쪽으로 틀어봤는데 그게 또 범실이 되죠.
네. 직선에 러츠가 있었어요. 루시아, 이소영, 이소영 블록아웃.
자, 먼저 떠줘서 손을 보여주면 안 됩니다.
이소영이 득점해내면서 GS칼텍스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가지고 옵니다.
지금도 안혜진 선수가 점프 토스로 빠르게 잘 쏴줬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미리 뜨면 손이 위로 뻗으면서 손 모양이 들어가지
대각 안고 떨어.
네.
이소영 서브. 고수빈 리시브 흔들렸어요. 김연경, 김연경에게 이소영 살려냅니다. 오른쪽, 오른쪽 따냅니다.
아, 권민지예요.
권민지.
네, 성공이 있었던 흥국생명입니다.
네. 자, 이러자 GS칼텍스 작전 타임을 이재영 받고 다시 이재영에게 막혔습니다.
수비됐죠?
수비 살려냈고 이소영, 이소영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이거 지금 상당히 어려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흥국생명이 오늘 이렇게 수비 실점을 할 때 보면 GS칼텍스가 정상적인 플레이가 아닐 때 연타를 놨을 때 지금 계속해서 주고 있거든요.
아, 이소영의 멋진 플레이가 나오면서 동점이 됐고요. 흥국생명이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좋아서 계속 받아 올리면 더 득점을 내려고 강하게 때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강하게 때리고 싶으면 타점이 당연히 내려오겠죠.
네.
이거는 GS칼텍스의 수비와 연결 그리고 집중력이 빛났습니다.
와. 네. 정말 멋진 플레이인데요.
선수와 루시아 선수를 붙여주는 것도 괜찮고요.
어디로 갈까요?
수비가 되네요.
수비 해내는 GS칼텍스. 이소영 넘겼습니다. 루시아 쪽 블로킹!
아, 걸렸어요. 네.
세트 포인트 GS칼텍스!
아, 루시아 선수가 타서 때리기보다는 약간 중심이 뒤에가 있었고, 이재영 선수를 많이 믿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갔는데 이전에 처음에 세팅된 공을 먼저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또 생각도 들고요.
흥국.
해야 되는 팀입니다.
네. 아, 이소영 선수 오늘 진짜 대단한데요?
네. 그렇죠. 지금 블로킹 할 때 보면 본인 신장이 아주 크지 않기 때문에 완벽하게 앉았다가 타이밍을 잡으면서 타이밍.
예. 받고 이소영.
아하, 자신감이 있어요.
오늘 이소영 선수는 소영 선배네요.
네.
예.
<laughs> 이제 선배가 됐어요. 네.
예. 선배다운 면모 플레이를 보여준 이소영. 아, 권민지 응원 열심히 합니다. 다시 세트 포인트 GS칼텍스. 떨어지는 서브. 김연경 동점 만드나요?
수비가 됐고요.
받아내고 넘깁니다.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후위 이재영. 받아낸 GS칼텍스. 강소휘 따냅니다.
아하. 자, 상황을 보면 러츠, 이소영, 강소휘 17, 13, 11 득점. 점유율도 굉장히 고르게 돌아가고 있고 말 그대로 GS칼텍스의 수비 배구 그리고 강서브로 공략, 이 공격 삼각편대까지입니다.
네.
흥국생명은 지금부터 시작한다는 중앙의 점.
텍스 강소휘 강한 서브 넘어오고 다이렉트 동점 만들어냅니다.
아하, 네. 강소휘 선수는 이 서브가 잘 들어가는 날 공격까지 잘 풀리는 선수입니다.
서브가 네.
오늘 그것이 기록으로 나와 있고요.
어제 준결승에도 서브 하지만 범실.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네. 이소영 선수는 더 빠르게 올 것이라고 생각해서 빠르게 들어가줬고요.
네.
하지만 공은 너무 붕 떴죠.
네. 이소영 리시브 길었습니다. 네트 싸움 살려내나요? 이소영 넘깁니다.
하하, 네.
자, 한국의 범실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의 득점이 오늘 GS칼텍스가 상당히 많아요.
예.
그러니까 항상 정석으로 온다고 생각하지 말고 흥국생명 선수들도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좀 준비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 블로킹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았고요.
동점이 됐고요.
평소보다 너무 안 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본인들은
유서연의 서브 범실로 흥국생명이 16점에 도달하면서 3세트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입니다.
흥국생 세트에는 이다영 세터가 이제 패턴을 조금 바꾸기 시작했죠.
속공도 많이 사용하고 석점 앞서가는 흥국생명. 이재영의 서브. 러츠에게 러츠 받아냈고요. 2단 루시아 수비됩니다. 러츠
수비됐고요.
2단 루시아 길게 강소휘가 러츠에게 러츠 붙은 공 밀어넣기. 이다영 누구에게 속공 막혔어요. 김세영 높이 오른쪽 루시아 GS칼텍스 찬스 오픈. 이소영 넘어지면서 하지만 살려내지 못합니다.
아하, 네. <laughs> 자, 지금 긴 랠리가 이어졌기 때문에 선수들은 긴 랠리 동안에 계속해서 특히 전위에 있는 선수들은 블로킹하고 빠지고 블로킹하고 <laughs> 빠지고 굉장히 많은 움직임이 있거든요.
다시 동점. 네.
가 있습니다.
수비하는 선수도 헷갈릴 것 같고요. 이소영. 자, 다이렉트 범실.
아, 범실이에요. 네. 아, 이 작은 차이입니다.
아, 2단이 너무 길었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유효 블로킹을 잘 시켜줘서 이건 세트 플레이로 연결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그대로 넘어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22대 22 동점. 루시아 서브. 2단 이소영.
<laughs>
이소영 따냅니다.
지금 GS칼텍스 선수들의 움직임을 보면 몸에 그렇게 힘이 들어가지 않고 경직돼 있지 않습니다.
매치 포인트입니다. 한 점만 더 따내면 GS칼텍스가 흥국생명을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따낼 수도 있습니다. 위기의 흥국생명. 김연경 받았어요.
아, 수비가 됐어요.
강소휘, 강소휘, 강소휘!
<laughs> 네.
GS칼텍스가 흥국생명을 상대로 셧아웃 승리 우승을 해냈습니다.
아, 정말 예상치 못한, 네, 예상치 못한 <laughs> 결과입니다.
와, 예, 이럴 수가 있나요? 이야, 사실은 말씀하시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설의 이숙자 KBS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강승호였습니다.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eat chain like money. Disco all alone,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Cause I